우리는 말을 배울 때부터 질문을 합니다. 하늘은 왜 파란가요? 별은 뭘로 만들었나요? 왜 안 좋은 일들이 일어나나요? 사람은 어떻게 생겨났나요? 사람은 왜 죽는 건가요? 사람들은 그 답을 찾기 위해 아주 대단한 일들도 합니다. 오늘날 얻을 수 있는 정보와 지식은 그 어느 때보다도 많습니다. 하지만 삶과 고통과 죽음과 관련된 중요한 질문들에 대한 답은 아직 찾지 못했습니다. 어디에서 그 답을 찾을 수 있습니까? 혹시 그 답이 성경에 들어있었던 건 아닐까요? 많은 사람은 성경이 신화나 전설투성이며 시대에 뒤떨어지고 너무 어려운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성경은 정말 그런 책입니까? 혹시 성경에 대한 사람들의 생각이 잘못된 것은 아닐까요? 사람들은 성경에서 하느님이 세상을 다스린다고 말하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게 사실입니까? 세상은 전혀 통제가 안 되고 있습니다. 고통과 가슴 아픈 일들, 질병과 죽음, 가난과 재난이 가득합니다. 이 모든 일이 과연 사랑 많으신 하느님이 다스린 결과이겠습니까? 놀랍게도 성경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 세상은 악한 자가 지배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세상 문제의 배후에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모든 것을 조종하는 악한 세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 때문에 인간은 아무리 노력해도 세상의 문제들을 해결할 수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앞으로 세상이 완전히 달라질 것이라고 알려줍니다. 그리고 세상이 왜 이렇게 되었는지, 하느님이 어떻게 바로잡으실지, 그때까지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도 알려줍니다. 세계 곳곳에서 수많은 사람이 성경을 통해 삶의 중요한 문제들에 대한 답을 얻고 있습니다. 당신도 그 답을 알고 싶으십니까?
여호와의 증인은 성경을 알아보시도록 기꺼이 도와드릴 것입니다. 인터넷으로 성서 연구를 요청하십시오. 편리하신 시간에 원하시는 장소로 방문하여 성경을 공부하도록 도와드릴 것입니다.